안녕하세요. 오늘은 장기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정말 흥미로운 전략 하나를 제대로 파헤쳐보려고 합니다. 성장과 안정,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는 방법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 특히 20대, 30대 투자자라면 어, 이거 내 얘긴데? 하고 무릎을 탁 치실 만한 그런 고민에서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. 바로 이거죠. 고성장주 막 날아가는 거 보면 배 아프고, 즉 FOMO가 오고, 그렇다고 성장주에만 투자하자니 매일매일 주가 보면서 마음이 불안하고, 이거 진짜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우리가 다룰 내용이 바로 이 골치 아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나온 아주 강력한 해법, 바로 배당 울타리 전략입니다. 이 전략의 핵심을 아주 재밌는 비유로 설명해 드릴게요. 우리가 만약 좀비가 나오는 세상에 떨어졌다고 상상해 보세요. 제일 먼저 뭘 해야 할까요? 그렇죠. 바로 튼튼한 울타리를 쳐서 안전구역부터 만들어야죠. 투자도 똑같습니다. 일단 살아남는 게, 즉 안전이 최우선이에요. 자, 그렇게 안전한 울타리가 딱 만들어지고 나면 그제야 우리는 마음 편하게 더 큰 보상을 위해서 과감하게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겁니다. 이게 바로 사냥이죠. 그러니까 방금 말씀드린 울타리와 사냥 비유를 투자에 그대로 옮겨온 게 바로 배당 울타리 전략인 겁니다. 안정적으로 들어오는 배당금이 나를 지켜주는 심리적 그리고 재정적인 안전망, 즉 울타리가 되어주는 거죠. 알겠습니다. 그럼 이 포트폴리오 대체 어떻게 만드는 걸까요? 가장 추천하는 시작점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굉장히 효과적인 규칙 하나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바로 80대 20 법칙입니다. 내 전체 투자금의 80%는 아주 튼튼하고 안정적인 울타리를 쌓는 데 쓰는 거고요. 나머지 20%만 가지고 신나게 사냥에 나서는 겁니다. 자, 이 표가 정말 중요합니다. 그럼 구체적으로 울타리랑 사냥에 뭘 담아야 할까요? 보세요. 울타리에는 SCHD처럼 배당이 꾸준히 늘어나는 ETF나 미국 시장 전체를 따라가는 VOO 같은 안정적인 자산을 담는 거죠. 그리고 사냥 영역에는 엔비디아나 테슬라 같은 개별 성장주, 아니면 좀 더 높은 수익을 노리는 레버리지 상품 같은 걸 담아보는 거고요. 아니, 그냥 100% 성장주에 투자하는 게 더 화끈하고 좋은 거 아닌가? 왜 굳이 80, 20으로 나눠야 할까요? 그 비밀은 놀랍게도 우리의 심리에 있습니다. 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여러분이 1억 원을 전부 성장주에 투자했는데 시장이 폭락해서 마이너스 50%, 즉 반토막이 났습니다. 5천만 원이 그냥 공중으로 사라진 거죠. 이 상황에서 2년, 3년 버티는 거 솔직히 이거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. 대부분 공포에 질려서 팔아버리게 되죠. 이 전략은 크게 세 가지 엄청난 장점이 있어요. 첫째, 심리적 안정감. 매달 따박따박 들어오는 배당금이 괜찮아, 버텨 하고 등을 토닥여주는 거죠.
둘째, 이 배당금을 다시 투자해서 복리의 마법을 극대화할 수 있고요. 마지막으로 나이에 맞춰서 울타리와 사냥의 비중을 유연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이 세 가지가 합쳐져서 감정적으로도 재정적으로도 우리를 지켜주는 거예요. 좋습니다. 이론은 이제 충분히 알았으니까 진짜 내 계좌에서 이걸 어떻게 시작할 수 있는지 아주 구체적인 5단계 실행 계획을 한번 같이 보시죠. 이 5단계 계획 정말 현실적이에요. 처음에는요, 1단계, JEPQ처럼 배당 많이 주는 걸로 제2의 월급을 만들어서 일단 돈 들어오는 재미를 붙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2, 3단계로 넘어가면서 SCHD나 VOO 같은 걸 섞어서 장기적인 안정성을 더하고요. 4단계에서 세금 생각해서 비중을 좀 조절하고 마지막 5단계에서 드디어 20%의 자금으로 사냥을 시작하는 겁니다. 차근차근 내 포트폴리오를 완성해 나가는 거죠. 이 전략의 진짜 핵심은요, 단순히 어떤 종목을 사라, 마라 하는 기술적인 얘기가 아닙니다. 이건 투자자의 행동 자체를 긍정적으로 바꿔주는 하나의 시스템이라는 겁니다. 바로 이 행동의 변화가 핵심이에요. 배당이 없으면 우리는 매일 주가창만 쳐다보면서 롤러코스터를 타요. 그러다 공포에 질려서 팔아버리기 쉽죠. 하지만 배당이 있으면 어떨까요? 내 계좌는 파랗게 질려 있어도 통장엔 매달 현금이 딱딱 꽂히잖아요? 이 사실 하나가 우리를 패닉 셀링에서 구해주는 겁니다. 일종의 보상 시스템인 거죠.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. 실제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투자자들은 배당을 주는 주식을 팔 확률이 그렇지 않은 주식보다 무려 30%에서 40%나 낮다고 해요. 그만큼 이 배당이 우리 마음을 꽉 잡아준다는 게 증명된 거죠. 이 문장이 모든 걸 말해주죠. 결국 이 전략은 우리가 투자에서 성공하기 위해 가장 필요한 덕목, 바로 인내심을 자연스럽게 길러주는 최고의 훈련법인 셈입니다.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. 지금처럼 변동성 심한 시장에서 여러분의 소중한 자산을 굳건하게 지켜줄 울타리는 무엇인가요? 오늘 이 이야기가 그 튼튼한 울타리를 만드는데 작은 힌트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